안녕하십니까, 윤기만입니다. 오늘은 돈 만들기에 관해서 말씀 좀 드려볼까 합니다. 여러분, 돈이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아십니까? 여기 10,000원짜리가 있는데요. 이게 10,000원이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죠? 한국은행에서 인쇄해서 찍어내면 10,000원이 되나요? 한국은행 아니라 어디서 돈을 찍어도 유통이 안 되는 돈은 돈의 가치가 없습니다. 유통이 돼야 됩니다. 어디서 찍었든지 간에. 따라서 이 10,000원이 10,000원짜리의 가치를 지니기 위해서는 세 사람이 필요합니다. 첫째는 10,000원짜리를 10,000원으로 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 두 번째는 이 10,000원짜리를 10,000원으로 받아줘야 돼. 받아주는 사람이 있어야 돼. 그래서 세 번째는 제3자가 10,000원짜리로 인정해주면 이게 10,000원이 되는 거야. 이 세 가지만 존재를 하면 세상에 뭐든지 재화를 만들 수가 있어. 다이아몬드가 따로 있는 게 아니에요. 세 사람이 인정하면 돌멩이도 다이아몬드가 되는 거예요. 그것이 재화의 탄생입니다. 한국은행에서 찍고 정부에서 보증을 했다고 그래서 주는 사람이나 받는 사람이 10,000원으로 인정을 안 하면 돈 가치를 못해요. 유통이 안 되면 소용이 없어요. 그래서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재화는 이 세 가지 요소가 필요합니다. 여러분, 주식 아시죠? 주식. 이 주식 이렇게 종이떼기에다가 주식이라고 쓰고 5,000원이라고 쓰면 5,000원짜리 주식으로 거래가 됩니다. 주식시장에서. 이게 어떻게 이런 일이 발생하겠습니까? 이거 종이떼기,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종이떼기입니다. 이것이 5,000원짜리 주식 가치를 지니려면 여기도 세 사람이 필요합니다. 주식을 발행하는 회사가 5,000원짜리 주식을 발행하면 됩니다. 그리고 사는 사람이, 이 주식을 사는 사람이 5,000원을 주고 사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제3자가 인정할 사람이 누구냐? 금감원에서 5,000원짜리 주식이다 인정해주면 이게 5,000원 주식인데, 이 주식이라는 게 시스템 자체가 참 맹랑한 겁니다. 이거 여러분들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주식 거래를 하고 있지만 이 주식에 대해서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신 적 있나요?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종이 때문에 이거. 근데 이게 5,000원의 주식 가치를 지니고 있거든. 회사로 치면요, 이 종이떼기를 한 장에 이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종이떼기를 5,000원에 팔아먹는 겁니다. 산 사람이 내가 5,000 주고 샀는데 이제 마음이 바뀌어지고 내가 도로 갖다 줄 테니까 이 주식 발행한 회사한테 돈을 도로 갖다 줄 테니까 또 5,000원 도로 내. 그런 건 없습니다. 주식을 하면 사면 주식시장에서만 팔고 사고, 주식을 발행한 회사는 공짜로 종이 이 쓸데없는 아무짝에도 쓸데없는 종이떼기 하나를 5,000원씩에 팔아먹은 겁니다. 결국은 이건 이자도 없고 갚을 의무도 없고 회사가 망하면 그냥 그만이야. 그러니까 회사로서는 수준이 공돈이야. 근데 왜 금감원에서는 이걸 갖다가 주식으로 인정을 해가지고서 서민들한테 이 돈을 갈취하느냐.
네, 그 얘기를 한번 설명을 드리면 여러분 이해가 가실 겁니다. 주식을 발행한 회사에게 목돈을 몰아줘 가지고 그 목돈, 그러니까 자금을 만들게 해서 그 자금을 투자해서 고용을 늘려달라는 얘기입니다. 아무 그 이상의 이하도 아닙니다. 근데 주식을 발행한 회사들이 주식을 팔아서 본래의 목적대로 고용을 늘리고 회사를 그 생산품을 늘리고 수출을 늘려서 국가 경제에 도움이 되면 되는데 이 사람들이 이걸 팔아가지고 되게 투기를 합니다. 어떻게 투기를 하냐? 뭐 땅을 산다든지 뭐 부동산을 산다든지, 예? 뭐 무슨 돈이 될 수 있는 데를 투자를 해지 공장을 늘리고 생산품을 늘려서 고용을 늘리는 건 하는 경우도 있어요. 있는데 대부분이 자기네들 이익을 위해서입니다. 지난번에 말씀드렸듯이 이 하나의 국가의 이 국가입니다. 국가. 여기에 무수한 경제 주체들이 있는데 이 정부도 있고 이제 회사도 있는데 회사에서 이 주식을 발행해 가지고서 돈을 거기다 판매를 하면 그 여기에 시장에 있는 돈이 회사로 다 몰려버립니다. 그러면 여기 국가의 통화량은 똑같거든요. 돈이 어디로 움직이든지. 그러면 이 사실은 시장에서 움직여야 될 돈들이 이 회사로 다 옮겨가고 금감원에 세금도 좀 내고 그래서 정부로 가버립니다. 그 시장이, 그러니까 이 주식 시스템이라는 주식 이 자본 시스템이라는 것이 이게 영원한 서민을 유지하는 거야. <laughs> 내가 보니까 이 사람들이 돈을 주식을 발행해가지고 서민들한테 판단 말이에요. 그러면 서민들이 가지고 있는 돈이 회사로 몰리니까 서민들은 그만큼 유통할 만한 자금이 줄어드는 거야. 이게 주식 시장, <laughs> 자본주의 시스템입니다. 이 자본주의에서 이제 자본을 만드는 과정에 이제 부동산하고 주식이 주를 이루거든요. 부동산 시장이 무너지면 자본주의가 무너집니다. 주식 시장이 무너져도 자본주의가 무너집니다. 그래서 자본주의 근간이 부동산하고 주식시장입니다. 그래서 주식시장이 무너지기 시작하면 금방 정부에서 액션을 취합니다. 이번에 그 코로나 바이러스에 의해서 소비 시장이 현격하게 위축이 되니까 그 미국의 금융위원회에서 즉각 0.5%의 이자를 내리지 않습니까? 대개는 정규 미팅일, 정규 회의 날짜가 정해져 있습니다. 그때 회의를 통해서 대개 이자율을 내리고 올리고 하는데 이번에는 얼마나 급했는지 그걸 기다릴 수가 없어서 그냥 특별 회의를 소집해가지고서 당장 내려버렸다. 0.5%로.
그렇게 주식시장이 크거든요. 근데 이 부동산 시장에서 어떻게 이제 자본을 형성하느냐. 이 대개 부동산은 이제 한국도 요즘은 그러지만 대개 선진국에서는 부동산을 담보를 걸고 이제 담보를 잡히고 거기서 융자를 얻어서 집을 삽니다. 융자를 얻어서 집을 사면 융자를 얻은 채권이 하나 발생됩니다. 그걸 노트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 차용 증서입니다. 그 차용 증서가 하나가 발행이 되면 그것이 즉각 이 분류가 됩니다. A급, B급, C급, D급 이렇게 분류가 돼가지고 각 급마다 인덱스라는 또 하나의 파생상품이 만들어집니다. 그 파생상품이 만들어져 가지고 그것이 이제 금융시장에 팔리기 시작합니다. 거기에 또 그 부동산을 담보로 해서 돈을 빌린 채권이 또 하나의 파생상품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그 파생상품이 이제 금융시장을 통해서 팔려 나가는데 그 팔려 나가는 돈이 또 어디서 나오느냐? 이 서민들이 사간단 말입니다. 이 사람들은 자꾸 어디선가 돈을 뜯기는 거야. 서민들은. 그래가지고 그 파생상품이 세계를 돌기 시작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미국의 월스트리트이 전 세계의 금융시장을 지배한다고 생각하지만은요, 사실은 실질적인 건 그게 아닙니다. 영국이 70% 이상의 금융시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도. 그러니까 영국이 옛날에는 식민지 정치로 해가 지지 않는 나라였었는데 이제는 금융으로 해가 지지 않는 나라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한 20% 정도를 뉴욕의 월스트리트에서 이제 담당을 하죠. 그 다음에 나머지 한 10% 정도를 스위스에서 담당을 합니다. 그래가지고 이 부동산 노트에서 하나 발생한 파생 상품이 24시간 이게 그 거래가 됩니다. 전 세계를 돌면서. 미국에서 예를 들어서 파생 상품이 만들어지면 그것이 미국 금융시장에서 영국 금융시장으로 갔다가 다시 미국 금융시장으로 왔다가 다시 스위스 금융시장으로 이렇게 옮겨 다니고 하루에 한 두 바퀴쯤 돕니다. 전 세계를. 요즘에 경제학자들은요, 옛날 중세 시대의 경제학자들하고 조금 지식 수준이 좀 다릅니다. 옛날에 중세 시대의 경제학자들은 나라 전체를 봤어요. 자본론이니 국부론이니 뭐 이런 전체적인 이렇게 경제 이론이 나왔었는데, 요즘의 경제학자들은 이게 분할이 돼가지고 전체를 못 봐요. 경제학자들이나 경제 운용자들도 이 파생 상품이 얼마나 발행이 돼서 얼마나 세계에 유통이 되는지 그걸 몰라. 그리고 얼마나 빨리 이게 하루에 지구를 한 두 바퀴쯤 돌다 보니까 학자들 이론 가지고는 그 두 바퀴를 따라갈 수가 없는 거야. 그래서 경제학자들 사실 몰라요.
이게 얼마나 파생상품이 유통이 되는지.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 어느 회사에서 주식을 5,000원짜리를 발행하면 그 회사의 그 신용 등급, 그 나라의 신용 등급에 따라서 등급이 매겨집니다. A급, B급, C급, D급이 매겨져가지고 거기에서 또 인덱스가 또 만들어져요. 그 인덱스가 또 파생상품인 거야. 원래 주식은 5,000원짜리인데 5,000원짜리가 파생상품 만들어져가지고 몇만 원짜리가 되는 거야, 이게. 그래서 그것이 또 부동산 그 파생상품처럼 세계를 돌면서 매매가 이루어집니다. 그 돈들이 <laughs> 어디서 나오느냐? 그 사는 사람들이 누구냐? 이 서민들이란 말이에요. 그 서민 생활은 이런 데서 다 돈을 뜯겨가지고 부동산 그 인덱스나 주식 인덱스나, 인덱스라는 게 상상, 그 추상적인 재화거든요. 추상적인 재화도 틀림없는 재화입니다. 왜 재화가 되냐면 거기는 정부도 없고 금감원도 없는데 어떻게 제3자가 만들어지느냐. 인덱스가 만들어지면 그 인덱스를 10,000원에 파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인덱스를 10,000원으로 인정하고 사주는 사람이 또 있습니다. 그러면 누가 그걸 10,000원짜리로 인정을 하느냐? 시장이 인정을 하는 시장. 시장이 인증을 하기 때문에 이게 파생 상품이 유통이 되는 거예요. 이 비트코인, 요즘 그 인터넷상에서 많이 그 회자되고 있는 비트코인이라는 그 추상적인 그 컴퓨터 그 화폐가 있습니다. 그것도 파생 상품입니다, 사실은. 그것도 사실은 파생 상품을 만든 사람, 비트코인을 생산한 사람이 한 개에 10,000원이다. 그러면은 그걸 10,000원으로 팔려고 내놓으면 사는 사람이 10,000원을 주고 사야 되거든요. 사는데 그건 누가 또 증명하느냐? 인증을 해주느냐? 시장이 인증해 준단 말이에요. 그거 10,000원짜리 맞아. 그러면 이게 파생상품이 되는 거야. 이 파생상품의 유통이요. 이 실질적인 그 재화, 그러니까 돈이나 주식, 원천적인 주식값이나 현금보다도 훨씬 더 시장이 큽니다. 크게 세상을 지배합니다. 그건 다른 서민들은 참 이해하기 힘든 다른 하나의 금융시장입니다. 사실은 일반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대개 그냥 일반적인 주식시장 정도입니다. 그 파생상품 주식시장이 좀 위에 있습니다. 이해하기가 좀 어렵긴 하지만 파생상품이라는 것이 이 세상에 존재를 해서 매일 유통이 되고 있고 그 유통 액수가 상상을 초월합니다. 부동산도 마찬가지예요. 사실은 부동산도 세 사람이 있어야 되거든. 파는 사람이 이거 우리 집으로 팔고 사는 사람이 집으로 사고 시장에서 집으로 인정해주면 부동산이 하나 탄생한 거예요. 뭐든지 이렇게 이런 개념으로 뭐든지 재화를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돈을 만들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 재화 중에는 이런 돈도 있지만 국가에서 발행한 국채도 있고 국가에서 애국 국가에게만, 국민에게만 파는 외평채도 있고, 지방에서 만들어 파는 지방채도 있고, 각 회사에서 만들어서 발행해서 파는 회사채도 있고, 또 개인이 차용증을 주고받으면서 돈을 거래하는 사채도 있고, 이 금융 시스템이라는 것이 <laughs> 상당히 복잡한데요. 그 재화를 만드는 건 오직 세 사람이 필요하다는 거. 그러면 골동품 같은 것은 어떻게 재화로 인정이 되느냐? 그것도 마찬가지. 세 사람이 필요한 거야. 골동품도 파는 사람이 아, 이거 1,000만 원짜리 골동품이야 하고 팔아야 되고, 사주는 사람이 맞아, 그 1,000만 원짜리 가치가 있어. 그리고 사줘야 되고, 골동품 시장에서 아, 그거 1,000만 원짜리 가치가 있는 골동품이야, 이렇게 인정하면 무엇이든지 골동품이 되는 거야. 그 어제 만든 접시도 골동품이 되는 거야. 이 세 사람이 인정만 하면. 그림도 마찬가지야. 그림도. 일반 사람들은 사실 나도 어떤 그림이 왜 좋은지 잘 모릅니다. 사실은 나도 화가가 아니고 예능에 대한 재주가 없어서. 그렇지만 그림이 팔리는 걸 보면은 말이죠. 뭐 몇 천만 불, 몇억 불에 이렇게 팔리고 그러더라고. 근데 그것이 어떻게 그런 가치를 줄 수 있느냐? 그것도 세 사람이란 말이야. 세 사람. 파는 사람이 1,000만 원짜리를 팔고, 사주는 사람이 인정하고 1,000만 원짜리 주고 사주고, 그림 시장에서 1,000만 원짜리를 인정하면 1,000만 원짜리 그림이 되는 거야. 어제 그린 그림도 누가 그린 그림이나 상관이 없단 말이에요. 이것이 재화가 생성되는 과정이고 돈을 만드는 과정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